네, 우리 오늘 제목이 조금 깁니다. 하나님이 현실이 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매우 슬픈 일입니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말씀입니다. 또한 읽으면서도 사실은 어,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는 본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너무나도 익숙한 말씀이고 직접적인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말씀이라서 어, 저도 이 본문을 통해서 설교를 준비를 하게 될 때 아, 이걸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본문을 계속 읽어 내려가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 하루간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권하고 싶은 것은 오늘 본문 말씀 어렵지 않으니까요. 꼭 열 번 정도 읽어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접적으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를 한번 귀 기울여보는 그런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굉장히 직접적인 메시지들이기 때문에 아마 영혼을 울리는 그런 메시지들이 있을 겁니다. 어, 오늘 본문을 살펴보시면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의무, 신앙의 실천에 대해서 그 성경 어느 곳보다도 가장 직접적으로 명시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이십 절, 이십육 절을 보시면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어, 여기서 행함이라고 쓰여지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르가라고 합니다. 에르곤이라고 하는 행하다라는 단어의 복수 형태로 쓰였는데요. 어, 굳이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사도 바울도 어, 여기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에서는 믿음의 역사에서 역사라는 표현을 쓸 때 이 에르곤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마찬가지로 행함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죠. 그러면 믿음의 역사라는 의미는 도대체 무슨 의미를 뜻하는 걸까요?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자연스럽게 그 믿음이 우리를 살아 움직이게 하는 것, 그 믿음이 오늘 하루 나의 삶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는 것, 그것을 믿음의 역사라고 바울은 표현을 하고 있고요. 오늘 본문에서도 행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렇다면 바울과 야고보는 지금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은 반드시 행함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다, 드러나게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를 담은 강조를 어, 질문의 형태로서 십사 절을 통해 어, 성도들에게 또 편지의 수신자들에게 지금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십사 절을 보시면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야고보는 그 당시의 성도들, 어, 지금 이 서신을 기록하고 있었을 당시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아마 이런 문제점을 발견하였던 것 같습니다. 믿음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그 믿음이 실제 삶 속에서 이어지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 그때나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는지도 알고 있고, 또 우리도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현실로 돌아가 보면 그 우리가 알고 있던 믿음을 현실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내는 사람들은 그보다 훨씬 더 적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주일에 일함으로써 받게 되는 추가 수당을 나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일날 일을 가게 되고요. 또 어떤 청년들은 평일날 굉장히 바쁜 삶을 살면서 연애를 하다 보니까 주일이 아니면은 만날 시간이 없대요. 그래가지고 꼭 그날 만나야 되겠답니다. 그 친구들에게 제가 직접적으로 얘기는 할 수 없고 오늘 말씀 꼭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뿐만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너무 바쁜 삶을 살다 보니까 주일날 쉬지 않으면 또 월요일을 살아갈 수가 없대요. 그래서 월요일도 쉬어야 된답니다. 그런 사람들도 오늘 말씀 꼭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그런 사람들은요, 가끔씩 교회를 와요. 교회 와서 말씀도 골잘 나누고요. 또 말씀을, 설교를 들으면 거기에서 또 각자가 받는 또 은혜들이 있어서 나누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것이 현실로 나의 삶 속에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야고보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아주 직접적으로 얘기합니다. 구원하지 않는 믿음이 있는데 그것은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 믿음이다. 어, 심지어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네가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로 믿느냐? 잘한다. 근데 그건 귀신들도 안다. 이 어리석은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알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표현, 이 사례를 어, 지금 포함해서 야고보는 총 네 가지의 사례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믿음이란 무엇인지, 어떤 것은 어, 믿음이 아닌지, 또 구원을 못한, 구원하지 못하는 믿음은 어떤 것인지, 또는 진정한 믿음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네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방금 말씀드렸던 십구 절, 이십 절은 두 번째였고요. 첫 번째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러한 구체적인 사례 또한 아마도 야고보가 이 서신을 쓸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 그 교회 안에서 분명 발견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교회 공동체 안에 가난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이라고 표현됐는데 매일의 양식이라는 같은 의미입니다. 매일 먹을 것이 충족되지 않는 그런 힘든 상황을 살아가고 있고, 또한 헐벗었다, 제대로 의복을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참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 지체들이 있는데, 그들을 향해서 한다는 소리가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뭐 전혀 대책 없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책임감도 없고 공허한 이야기, 전혀 필요 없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으면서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스스로 돕지는 못할 망정 그냥 입술로만 평안을 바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잘못된 믿음이고 죽은 믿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긴 구절이니까요. 우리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삼십오 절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어, 이 본문 말씀은 이제 제가 어린 시절부터 어, 저희 부모님께서 저에게 굉장히 좀 강조를 하셨던 말씀인데요. 어, 제가 열 살이 되었을 때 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저희 집은 언덕 위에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어, 아무 행인들이나 또 시골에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방문하거나 차, 찾아오는 일이 그렇게 흔치는 않아요. 근데 어느 날 어떤 조금 이렇게 잘 갖추어지지 않은 의복을 입고 어떤 어르신 한 분께서, 처음 뵙는 어르신 한 분께서 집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나가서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 이제 먹을 것을 얻으러 교회를 찾아오신 거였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이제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줄 초코파이 한 통을 이제 항상 이렇게 구비를 해놓고 있어서 어머니께서 이제 저를 시켜서 이 초코파이를 저분께 갖다 드려라 라고 하셔가지고 초코파이를 들고 나갔습니다.
근데 그 나가는 사이에 저한테 무슨 생각이 드냐면 그동안 제가 듣고 배웠던 말씀이 그런 거였어요. 예수님께서 저 모습으로 나에게 찾아오신 거면 어떡하지? 저분이 예수님이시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순간 막 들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어머니께서 챙겨주신 초코파이 한 통을 제가 드리기는 하는데 제게 아니잖아요. 그냥 받아서 드리는 거지. 그러면서 그 어린 마음에 괜히 혼자 뭔가 두근거리고 막 조바심이 막 나는 거예요. 뭔가 그동안은 그냥 글로만 듣고 배웠던 말씀을 이제 뭔가 좀 현장 실습 같은 이렇게 실천을 하는 현장이었던 거죠. 처음 맞이하는 현장이었던 거죠. 그래서 두근두근 되는 마음에 나가서 초코파이를 드림과 동시에 저한테 문득 무슨 생각이 났냐면 그 제 방 서랍에 들어있던 제 전재산 삼천 원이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즉시로 어, 아저씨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얘기한 다음에 막 뛰어들어가가지고 이제 그 삼천 원을 가지고 나와서 아저씨께 드리고 이제 보내드렸습니다. 그 어린 마음에 그게 굉장히 뿌듯했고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저에게는 이제 헌신과 사랑의 실천이라는 그런 믿음의 실천들이 좀 시작이 됐던 계기여서 저한테는 굉장히 기억에 남는 그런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지금은 제 서랍에 있는 전재산을 갖다 줄 수 없는 좀 때묻은 어른이 되기는 했지만, 예, 그런 어린 마음에 그런 모습들을 실천했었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에 와서 그런 모습들, 저의 어린 시절 제가 했었던 그런 행동들을 떠올려 보니 아, 그때 그 믿음과 그때 그 실천이야말로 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진정한 믿음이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니까 실천해야 되겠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구원받을 수 없으니까, 구원 못 받으면 안 되니까 실천해야 되겠다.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이것이 틀린 생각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야고보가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면서 우리에게 오늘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담겨진 진정한 믿음, 그 행함 없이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그 믿음 말고 정말 산 믿음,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는 그 행동이 함께하는 그 믿음은 무엇인가 라는 것을 봤을 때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저절로 행해지는 것, 아까 말씀드렸던 에르곤, 믿음의 역사, 내가 들었던 그 예수님의 말씀을 현실 가운데서 기억해내고 자연스럽게 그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해내는 것, 또 우리는 조건 없이 받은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도 우리 주변의 형제 자매의 그 명백히 보이는 그 필요들을 계산 없이 채워줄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의 왕이 아니시라 온 세상의 왕이시며 나의 일상까지 포함한 모든 것의 주인이기, 주인이시기 때문에 내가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 곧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현실이 되고 나의 삶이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믿음이고 살아있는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부터는 야고보가 구약에서 인용하고 있는 아브라함과 라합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들이죠. 어, 이 둘에게는 굉장히 많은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고요. 유대인과 이방인이고요. 족장과 기생이고요. 참 이렇게 상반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지만 그 누구든 상관없이 이들에게는 또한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믿음과 행함이라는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겼던 인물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노년에 얻은 아들을 희생해야만 했고, 또 라합은 여리고 성에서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주면서 혹시라도 그것이 들키거나 발각되는 날에는 뭐 집이건 터전이건 또는 생명이건 위협받을 수 있는 그런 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헌신하고 실천하고 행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그 현실에 있어서 하나님이라는 가치가 그 무엇과도 비교될 수 없는 최우선의 가치였기 때문에, 그것이 최우선되는 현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행했다라는 겁니다. 위험천만한 순간에도, 억울할 것 같은 순간에도 기꺼이 하나님을 선택했던 아브라함과 라합의 믿음, 야고보는 우리에게 이것이야말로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우리에게 예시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주변에 이제 몇몇 이제 장례들이 일어나게 됐는데요. 음, 지난 금요일에 저희도 이제 큰아버지가 돌아가셨다라는 소식을 접해서 토요일 날 이제 입관식을 다녀오게 됐습니다. 참 그 입관식이라는 게 언제 가도 참 익숙해지지가 않는 자리더라고요. 참 다행히도 큰아버지께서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신앙 고백을 하셔서 이제 구원받게 되셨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참 다행이다라는 마음이 들면서도 그 입관식을 참석하는 내내 참 여러 가지로 싱숭생숭했던 시간들이었는데요. 어, 그 시간을 포함해서 제가 돌아오는 동안 두 가지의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 살아있는 동안 내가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이 사실이 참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결국은 우리도 이 땅에서 나그네 인생을 살며 잠시 머물고 결국은 우리가 천국에 가서 다 만나게 될 텐데, 그렇다면 이 땅에서 우리가 허락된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또한 그 나의 현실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조금 더 누리면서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내가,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신뢰합니다라는 모습들을 조금이라도 더 보여드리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이 시간들을 누려야 되겠다라는 좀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남은 하루하루가 굉장히 좀 귀하게 느껴지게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도 한 가지 좀 도전의 질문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이제 오늘 이 시간을 시작으로 우리가 각자의 삶 속에서 하루를 시작하시게 될 텐데요. 오늘 하루의 여정 가운데 여러분들은 어떤 행함으로 주를 향한 믿음을 증명해 보이시겠습니까? 증명이라고 하는 것의 포인트는요, 구원받기 위한 행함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오는 그 삶의 행함을 보여드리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지내신 다음에 이 하루를 마무리하시는 그 시간에는 주님 보셨죠? 내가 오늘 하루 주님 이렇게 사랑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주님을 위해 살았고 내가 주님을 신뢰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를 향한 그 믿음이 자연스럽게 삶 가운데 흘러나오는 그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예배함으로 주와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감사로 끝나는 이 시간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도 믿음을 나의 삶 가운데 실천해내며 하나님을 나의 삶 가운데 살아내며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제목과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떠나서 방황하는 가운데 우리는 이 이른 아침